이 새끼 내가 토컨에 들어왔으면 아가리 존나 털었을 텐데 실제로도 존나 못 털어. Oh shit.
아유, 바로 바로 갑시다. 비트 주세요. Yo, 형한테 하는 말이 뭐 이 새끼라고? 근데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그냥 쥐새끼 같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절대 잊지 마시고요. 맥모닝. 자, 오늘 게스트 아시나요? 오늘 게스트 고등래퍼 일, 고등래퍼 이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준 프리스타일의 왕이죠. 우리나라 프리스타일 왕 조원우 군이 오늘 조금 있다가 게스트로 오니까 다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십구일 이십 시에 팔로알토 형이랑 같이 방송을 진행하게 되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게스트 한번 모실게요. 어, 한국 프리스타일 최강자죠. 조원우 군 큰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저 큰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 레코즈의 조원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니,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자, 우선은 어, 조원우 하면은 프리스타일이거든요.
아, 네.
프리스타일 한번 하기 전에 본인 곡 한번 보여주실 수 있는지, 곡 제목이 혹시 어떻게 되죠?
네네. 길거리에서 하는 거고 좀 의미를 생각해 봤는데 제가 그 올티 형님 곡 중에 사이퍼패스라고, 예, 그게 약간 길거리 대표하는 래퍼들끼리 한 건데 엄청 의미 있을 것 같아서 할 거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할 곡은 여기서 처음 라이브 해보는 거여서 예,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호호호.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비트 들어주세요.
Yo, yo. 하이라이트 사인 아세요, 여러분? 예, 예. What, what? Yo, yo. 이천십오 한국 프리스타일 king 당시 나이 겨우 십팔 Still 랩 씹하던 엠씨 현찰 삼백만 개 거리가 내 에이티엠 돈 벌어 지나가서 땅 파버렸던 어른들의 말 무시했더니 말야. 거리 위에 뿌렸던 시들이 머니 트레이드에서 돌아와 있던 랩머리 따라오는 거지 명성가부 그를 위해 다 너네 전가후 사이퍼 my homie들의 전가후에 달려와 치는 phone number 연락 두지 왜 왜 당당하지 감정 그 프리스타일 챔이다 진짜 웨기 내가 왜 못할 것 같대 감히 판단했던 형들은 진짜 빼지. Yo, 내게 무내 평소에 착해 빠지 너가 배를 랩할 때 왜 이렇게 왜 따가리 파이터 깔거나 깔 것도 없이 하는 사이퍼 패스. Yo, 내 마인드 컨트롤 멘탈은 거의 강철 뜻 모르면 닥쳐 fools. Yo, 맥너겟 티비 What's up, yeah, yeah, yeah. 병신들 대체 뭐냐 할 법해. But we don't care shit about it. 걔네 맘껏 해. 집회를 케이스 싫어 smoking something purple pen freestyle 반에 반 싫은 아무 말.
에이 정신 나간 듯이 뱉어 yeah 사이코패스. 점심 먹고 두 시부터 yeah 사이코패스. 막차보단 첫차 타 yeah 사이코패스. 경찰들이 쫓아다 킬 눈치 정신 나간 듯이 뱉어 yeah 사이코패스. 점심 먹고 두 시부터 yeah 사이코패스. 막차보단 첫차 타 yeah 사이코패스. 경찰들이 쫓아다 킬 눈치 안 살펴대. 이거 처음으로 라이브 하는 거고 저희 얼마 전에 회사 신곡 나왔거든요. 여러분 많이 들어주세요. Air Highlight Signs Up. 엄지 검지 새끼 Yeah.
Oh.
What? I need to get some air.
캐리어에 가득 채워 만나
기사 layer. What? What?
옆엔 초록 barrier 옷을 입을래 떠나 우린 위 공기 마시려
You. Get some air. 윗공기는 어떨까? 윗공기는 너무도 상쾌. 윗공기를 마신 다음 만땅이 됐어 내 자신감. 에이 에이. 윗공기는 너무도 상쾌.
공기를 마신 다음 자신감.
만땅이 됐어 내 윗공기는 나의 목을 졸라 like 타이탄 콜라 숨이 막혀. 사실 모두 상상도 못한 일이지. 처음에 고민돼 get finish다지만 새로운 관문에 부딪혀 일 인칭으로만 바라보는 서울은 사막. 준비같이 만만의 모든 것 여긴 사막. 거기 우물판만 레이블 하이라이트 적들의 해 저문에 그땐 twilight. Get some fresh air 한 구석에만 처박혀 이다 해결했지 성장 속 한 철작 벌어만치 현금이 얼마나 컸길래 자랑해 네 통장 속. 통상적으로 생각해 너의 머리 swag 어울리지 않은 분들은 건방지지. 겸손이 좀 하자 건승 믿음에게 답답해 난 숨이 턱 막히지 왜? 예. 예, 예.
와, 와, 진짜 와밖에 안 나와요. 와. 자, 그러면은 이제 조원우 군을 모셨으니까 저희가 또 프리스타일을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시 우리나라 여기 프리스타일 최강자한테 배틀 한번.
오.
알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여기 나오시겠어요? 자, 이제 <laughs> 어, 세계의 대결인데 어, 혹시 선공 후공 뭐 원하는 거.
원하시는 걸로 갈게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우리 도전자의 도전자의 프리스타일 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비트 아무거나 한번 틀어주세요. 준비된 거.
비트 주세요. Yo, yo, yeah, everybody put your hands up. Yeah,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Hey, yeah, yeah. 야, 여기 나왔지. 맥랩 형이 불러서 나왔어. 조원우 내 앞에 있어. 고등 래퍼 딱 봤지. 봤는데 어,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면 욕 뒤지게 먹겠지. 상관없고 난 랩하고 있어. 이 새끼 듣고 있지. 세 살 형이랬어. 그래서 이 새끼라고 하면 좀 팔릴 것 같아서 이 새끼라고 안 하고 그냥 디스하고 있어. 나 비스 상대와 디스하고 있는 거고 피스 할 수 있겠지. 어 입이 존나 얼었어. 그래가지고 어 존나 랩이 안 나와. 뭐 어쩌겠어. 나 마이크 쓸 거 형 잘 봤어. 어 근데 그래 그래만 하더라. 어 발음 꼬였어. 상관없고 빼고 있지 비트 위에서. 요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 구독하고 어 사클 팔로우 해줘요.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 어 motherfucker man.
예. 오케이 오케이. 아유, 바로 바로 갑시다. 비트 주세요. 예. Yo, 형한테 하는 말이 뭐 이 새끼라고? 근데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그냥 쥐새끼 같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 새끼 열일곱 살. 근데 얘 별명 지어줄게. 병신 꼬마 정도밖에 안 되지. 혓바닥 존나 꼬이지. 너 같은 새끼들 지금 빨리 go in hell. 지옥으로 가야 되지. 넌 지옥행. 너 같은 새끼들 왜 너무나도 지겹게 하고 있어. 롱패딩 입은 그 존나 급식충처럼 생겼어. 난 때리지 네 명치 중심부. 때릴 수밖에 없어. 네 명치 컷 할 수밖에 없어. 머리도 존나 병신 컷. 그러니까 존나 급식충 존나 흰색 신발 신고 왔어. 근데 너 랩 존나 못해 씹새끼야. 이런 말 할 수 있지. 그래 이건 욕설. Yo, 그러니까 내가 랩할 때 뭔 요청 다 필요 없지. 그래 여기 맥너겟 티비. 내가 어떤 랩해도 전부 매너 게임이지. 근데 상관없어. 이런 건 전부 다 필요성 없단 거야. 네 랩 듣고 존나 필요한 사람들이 아무도 소리 안 질러. 너 같은 새끼 랩해봤자 그냥 병신놈 정도밖에 안 돼. 여긴 신촌. 내 랩 존나 시지. 내 랩 fucking 식초. 에이.
하하하! 와! 와! 뭐야? 뭐 여기서 이제 그만 가시겠어요? 아니면은 뭐 끝?
한 번 더, 한 번 더 해도 돼요?
오케이.
받으십니까?
어, 네, 뭐 얼마든지.
다른 비트로 한번 그러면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른 비트 한번 들어주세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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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예, 예, 야, 야, 이 새끼 생긴 거 가지고 날 까고 있어. 그런데 너는 얼마나 잘생겼는데 날 까고 있어. 나는 모르겠지. 에스엠 오팔 치고 랩하고 있으니까 너는 들으랬어. 아 존나 추워. 뭐 어쩌라고 나 왜 뺏고 있으니까 말이야. 이 새끼 신발 나랑 똑같은 하얀색이면서 하얀색 가지고 지랄해. Bullshit. 이 새끼 뭐라는지 모르겠네. 그냥 나한테 발리겠네. 야 키는 좀 많은 키는 나보다 큰데 어 족가라 그래. 나는 랩으로 패네. 이 새끼 내가 토컨에 들어왔으면 아가리 존나 털었을 텐데 실제로도 존나 못 털어. Bullshit. 나 들어가는 중. 이 새끼들 듣고 있는 거지. 내 랩을 그래 먼저 본 거지 라고 묻는다면 뭐지 라고 할 수 있지. 그래 일 년 뒤엔 내가 너 위에 있겠지. 지금은 아래. 어쩌라고 난 그래 나이에 비해서 랩 잘한다는 말은 그냥 솔직히 필요 없댔어. 야 이거 다 구라고. 나 솔직히 랩 존나 못해. 여자랑 모텔도 못 가봤어. 너희 뭔데 꼰대 같은 새끼들 존나게 말이 많네. 근데 나 꼰대들에게는 지적질 절대 안해. 그래 맞아 난 해 하니까 들어보라고. 너 발성부터 다르다는 소리 입이 존나 꼬여 얼어서 shit.
예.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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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이 안 들려. 얘 입이 얼어서. 근데 그거 아니야. 네가 존나 어려서. 나는 어퍼컷 날릴 수밖에 없어. 네 턱 주가리. 그러니까 얘는 계속해서 나랑 경주하지. 하지만 나 경주마지. 이 새끼는 존나 강하지. 정로밖에 안 돼. 나는 존나 없어 싸가지. 그러니까 이 새끼 모가지 날 수밖에 없어. 얘는 왜 못하지? 다 들어봤지. 그러니까 전부 다 인정 할 수밖에 가야지. No 인정 같은 데 가서 빨리 해라 장기 자랑 정도밖에 안 돼. 근데 얘는 자기 자랑 할 게 없어. 왜냐면 얘는 없지 자신감. 그러니까 지금 내 앞에서 패배자 역할만 하고 있어. 얘는 마치 대패삼 겹살처럼 구워 먹지. 마치 삼겹살 정도밖에 안 돼. 너의 역할이 뭔지 알겠지. 옆에는 맥랩. 근데 너 같은 애들 존나 배배 거고 있어. 이 새끼 지금 존나 추웠잖니. 근데 이 새끼 내 속에 든 거는 우동사리 정도밖에 안 되지. 그니까 병신 정도밖에 안 돼. 나는 헉피 랑 같은 팀이지. 하이라이트 사인 올릴 수밖에. 여기가 경기장이면 넌 탈락자. 넌 안락사 시킬 수밖에 없지. 죽어야지. 그러니까 빨리 해라. 이 영상 가지고 추억팔이 할 수밖에 없어. 여긴 아프리카 티비. 나는 지금 랩해. You fucking bitch. Yo.
오케이, 그만, 그만. 와, 둘이 후, 이렇게 끝나면 안 돼요. 자, 둘이 악수 한번, 악수 한번, 어, 뭐, 악수 한번, 악수 한번. 아, 뭐, 수고하셨습니다. 잘, 잘 버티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저희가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미쳤다. 너무 잘한다.
오랜만에 해서 저 좀 재밌었어요 진짜로. 예, 배틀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저도.
아, 진짜요? 아, 와, 이렇게 길거리에서 신촌에서 완전히 이렇게 보내기가 저는 조금 아쉬워서 마지막으로 한 분 더 있을까요? 프리스타일 가능하신 분?
오.
괜찮아요?
네, 뭐.
반갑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요번에도 선공은 이쪽에서 먼저.
아니 아니요. 저는 후공으로 하겠습니다.
후공이요?
예.
네, 자, 그러면 괜찮으세요, 선공?
네, 뭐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서로 마주, 마주 보면서 조원우 군이 성공한다고 하거든요. 비트 한번 틀어주세요.
Yo. 그래 지금 해볼게 선공. 근데 내가 랩하면 절대로 없는 역공. 그러니까 랩하고 있지. 여기서 존나 소꿉놀이 하고 있다는 거야. 근데 얘는 존나 눈이 하나도 안 보여. 얘 코가 빨개졌지. 근데 이 새끼지 부모님께 빨대 꼽지. 그러니까 지금 부모님은까지 깡소주. 그러니까 내가 랩하면 존나 참교육 할 수밖에 없어. 이거 real education 정도 된단 거야. 얘 too much information 막 가고 있지. 그러니까 전부 다 티엠아이 나는 것밖에 안 되지. 그러니까 인생사가 존나게 불쌍해. 머리는 무슨 빈첸처럼 따라했지. 이 새끼 fucking bitches 정도밖에 안 돼. 신발은 된장찌개. 나는 지금 보여줄게 fucking 개사기 랩을 하고 있지. 그러니까 지금 납치 후드티 입고 왔는데 아세요 이 새끼 누군지? 아무도 몰라. 근데 난 예전에 우승자 됐고 이 새끼는 그냥 랩이 존나 우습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 fucking 구급차 가져와야 되지. 나는 계속 구름 타고 위로 올라가지. 상승 곡선 보여주고 있어. 나는 fucking 복서처럼 말치니까 네가 다시 한번 해봐라지. 근데 이 새끼 빈첸 해바라기 정도밖에 안 되지. 그래 네가 한번 해봐 병신아. 지금 빨리 해봐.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아, 제 생각에는 성공이 너무 세게 박힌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프리스타일은 다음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이 가능하다면 악수라든지 뭐, 아, 자, 알겠습니다. 다음에 네, 그때 뵙겠습니다. 오늘 조원우 군 이렇게 와주셨는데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네, 네, 네.
아, 자, 너무 감사드렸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이나 홍보하실 거 있으면은.
어, 일단 뭐 전 이런 유튜브 콘텐츠로 막 힙합 다루고 그런 채널이 흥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엄청.
어허.
네, 그래서 너무 나오게 돼서 저도 영광이고 더 맥랩님 채널 엄청 계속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좀 득을 볼 수 있도록. 네, <laughs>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 여러분 재밌게 놀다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하는데 마지막 포옹 한 번만. 아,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한국 힙합 <laughs> 최고의 프리스타일 아, 래퍼죠. 아, 우리 조원우 군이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Yeah, you told me the other day you'd be coming back today, but you didn't. Oh no.